새 아침을 맞을 때면 말씀으로 시작해요. 살아있는 성경 말씀 매일매일 묵상해요. 집에서나 길에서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말씀을 암송해요. 영의 양식 라크마로 나의 갈 길 인도하는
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. 느헤미야 9장 12절.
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 365일 항상 라크마와 함께해요. 생명의 말씀 365일 항상 라크마와 함께해요.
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. 느헤미야 9장 12절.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
By day you led them with a pillar of cloud, and by night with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on the way they were to take. Nehemiah chapter 9, verse
365일 항상 라크마와 함께해요.
ネヘミヤ記第9章12節。昼間は雲の柱によって彼らを導き、夜は火の柱によって彼らにその行くべき道を照らされました。ネヘミヤ記第9章12節。
尼希米记9章12节，并且白昼用云柱引导他们，黑夜用火柱照亮他们当行的路。尼希米记9章12节，并且白昼用云柱引导他们。
새 아침을 맞을 때면 말씀으로 시작해요. 살아있는 성경 말씀 매일매일 묵상해요. 집에서나 길에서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말씀을 암송해요. 영의 양식 라크마로 나의 갈 길 인도하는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 5일 항상 라크마와 함께해요.